이란이 직접 때린 건 처음이거든요. 놀라운 일입니다. 모사드 요원들이 44명이 죽었고 18명이 다쳤다. 미국도 그러고 이스라엘도 그러고 이란이 이 정도로 보복할지는 몰랐던 것 같아요. 깜짝 놀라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런 네타냐후 총리 성격에 안 하는 리가 없다. 아, 그럼 이란이 가만히 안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강대강으로 나간다는 건데.
강대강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세계 경제가 마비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유튜브 방송 못 찍어요. 아니, 이거 최악입니다.
와, 재앙이네요, 재앙. 네, 박현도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워낙 요즘에 이스라엘, 뭐 이란, 여러 가지 중동 이슈가 점이 가경으로 지금 되어 있는 상황에서 또 상당히 바쁘신데 저희가 <laughs> 급하게 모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뭐 아시다시피 이것 때문에 글로벌 증시, 특히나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 갑자기 급락을 했는데 앞으로 과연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지 좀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무엇인지 하나 살펴볼 텐데요. 일단 지난 주말에 이란이 이스라엘을 뭐 건국 이래 처음으로 공격했다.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보도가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후에 이란이 직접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은 처음인데 이 배경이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래도 처음이기도 하고요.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약간 좀 우호 세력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한 적은 있어도.
네, 간접적으로 뭐 프록시들이 했다면 몰라도 이란이 직접 때린 건 처음이거든요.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도 본토가 공격을 받은 거는 91년에 사담 후세인이 미사일 날린 적이 있습니다.
아.
예, 걸프전 때 이스라엘에다 미사일을 날린 적이 있어요. 그때 이스라엘이 참았죠. 미사일을 맞고도. 미국이 계속 자제를 시켰고, 왜냐면 그때 걸프 전쟁하고 있었으니까. 예, 그때는 처음이죠. 그런데 그때는 사담 후세인의 미사일이 도시로 떨어졌는데, 이번에 이란의 공격은 이란의 말마따나 아주 잘 통제된 공격이었어요. 그래서 불의하게 생각지도 않게 뭐 사막에 떨어져서 유목민 소년가가 다쳤죠. 예, 그거 외에는 전부 다 군사기지를 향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이란의 목표는, 이란의 외교장관이 공격 끝난 다음에 밝혔듯이 우리는 경제적인 시설이라든지 민간시설 그런 걸 목적으로 한 게 아니라 어디까지나 군사시설을 타겟으로 했고 우리는 성공했다. 그래서 이제 군사시설이라면은 이란이 아마도 가장 심혈을 기울였던 공격은 네바틴 공군기지가 있거든요. 네바틴 공군기지와 라몬 공군기지 이 두 개를 공격을 했는데, 특히 네바틴 공군기지에는 F-35가 있어요.
아.
네, F-35가 있는 기지고요.
네.
그리고 모사드의 정찰 부대가 거기에 있답니다.
정찰기 부대가. 예, 그러니까 이란이 제일 처음에 공격을 끝난 다음에 바로 했던 게 우리의 공격으로 이스라엘의 공군기지와 정보센터가 무력화됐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공군기지는 알겠는데 왜 정보센터가 무력화됐는가 그거를 잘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하루 지나고 나온 게 네바팀 공군기지 안에 모사드의 정찰 부대가 있는데 이란 측 주장입니다. 이란 측에 따르면 모사드 요원들이 44명이 죽었고 18명이 다쳤다. 혁혁한 전과를 세웠다. 그래서 아, 이게 그 정보부대를 얘기하는 거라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아직까지 공식화된 건 아니고요. 이란 쪽의 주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란으로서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고 봐야죠.
근데 사실 우리나라 언론이 보도한, 물론 이제 서방 언론을 번역해서 그렇게 한 것 같긴 한데 99%가 아이언돔의 요격이 됐다. 즉 봐서는 이스라엘 쪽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런 소년이 잠깐 다친 거? 그거 말고는 딱히 피해가 없는 것처럼 보도가 됐는데 그거는 사실 일방적인 주장일 뿐이고 이란 쪽에서는 확실히 성과가 있었다 이렇게 나온 거네요, 그러면.
네네. 이란 성과가 있었다 나오고요. 뭐 이스라엘 말대로 99%로 요격을 했다고 하지만, 다 요격을 했다고 하지만 뭐 1%가 뚫린 게 큰 거죠. 그렇게 따지면은 이스라엘 말이 맞다면 99%는 막았는데 1%에 뚫린 게 컸다 이거죠. 그리고 사실은 그러면 99%를 막았었을 때 그 드론이나 이런 미사일들은 실질적으로 공격력이라기보다는 교란용이라고 볼 수 있죠. 방공망에 하중을 주기 위해서.
아, 아,
하중을 주고 초음속 미사일을 15발을 쐈는데 15발이 모두 목표물에 안착했다고 그랬습니다.
어.
예, 초음속 미사일이 이 회피 기능도 있어서 그거를 성공을 했고, 그런데 이 얘기가 없다가 오늘 아침에 이제 기사가 나온 게 미국 당국자가 이번에 공군기지에 총 합쳐서 13개가 타격을 받았다고 얘기했으니까, 예, 그러니까 대략 이란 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미국에서 밝혔다. 이렇게. 초음속 미사일이 거의 다 적중을 하긴 한 거네요, 그러면.
네, 근데 이제 이란은 초음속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미국 쪽이나 이란, 이스라엘 쪽에서는 그게 초음속인지 아닌지 그 얘기는 안 해줬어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쏟아 부은 양이 어마어마한데요. 드론이 170대. 예, 샤헤드 136이라는 드론인데요. 이거는 2004년에 만든 드론이라서 구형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란이 러시아에 판 드론이에요. 우크라이나 전쟁할 때 쓰고 있는 자폭용이거든요.
아, 네네.
그거는 거의 다 잡힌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날리는 이유는 교란용이라는 거죠. 방공망에 부하를 주기 위해서.
어.
그리고 탄도미사일이 110기 많죠. 그러니까 이란 쪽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이란 쪽 쏜 데가 제일 정확하겠죠. 쏜 데가 우리 이렇게 쐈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순항미사일이 45기.
음.
그래서 총 뭐 이것저것 다 합치면 300개가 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쏟아부었으니까 이 규모는요, 미국도 그러고 이스라엘도 그러고 이란이 이 정도로 보복할지는 몰랐던 것 같아요. 깜짝 놀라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엔 대놓고 쏜 거고, 이란은 이번에 공격을 하면서 하는 얘기가, 예, 구형 무기를 창고 대방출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신형들이 아니란 얘기예요.
아.
예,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구형 무기로라도 이렇게 니네들을 힘들게 했는데 니네 그리고 못 막지 않았느냐. 그럼 니네들이 보복을 해? 그러면 그때는 더 강력하게 우리가 응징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음.
이란이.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야, 이번에는 구형인데도 니네 이렇게 많이 맞았지? 그럼 니네 보복해봐. 우리는 신형으로 때릴 거야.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오.
예, 그러니까 이란으로서는 아주 정교하게 지금 계산된 공격을 한 거고, 이스라엘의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죠. 네.
네, 그 공군기지 타격을 받았는데 거기 F-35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F-35가 있을 정도면 상당히 그 전략적으로 중요한 그런 기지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를 타격을 한 거네요, 사실.
네. 네, 네. 네. 네, 타격한 거예요. 그리고 타격을 그냥 한 게 아니고요. 똑같은 그 네바팀 공군기지와 같은 똑같이 생긴 기지를 이란에 만들어서 타격 연습을 계속했다는 거예요. 그럼 왜 F-35냐? 왜 F-35냐 그러면은요. 일단 이란 쪽에서는 이스라엘이 시리아에 있는 이란 영사관을 때렸잖아요. 그때 때린 폭격기가 F-35예요. 거기서 미사일을 쏜 거거든요.
어,
그러면서 영사관 안에 있던 혁명수비대 장군 2명을 포함해서 총 13명이 목숨을 잃었고요. 그리고 그 F-35로 이스라엘이 가자를 공격을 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반드시 타격을 하겠다라는 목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F-35에 정말 타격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건 우리가 알 길이 없어요. 이스라엘이 밝히질 않으니까요. 다만 그 폭격이 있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이 그게 폭격이 있고 난 다음에 동영상인지 아니면 이전의 동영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F-35가 착륙하는 동영상을 보여줬어요. 그 공군기지에.
아, 건재하다, 약간.
예, 그러니까 다른 말을 안 하고 그냥 그 동영상만 와가지고 F-35가 무사히 임무를 마치고 돌아왔다고 하면서 한 건데, 이란한테 우리는 뭐 타격받지 않았다라는 것을 일부러 보여준 건지, 예, 아무튼 그런 심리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좀 의아한 것은 이란이 공격하기 전에 이스라엘을 먼저 공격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보니까 뉴스 보니까 튀르키예랑 미국과도 약간 이스라엘 공격에 대해서 뭐 조율을 거쳤다 그런 기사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저는 사실 뭔가 좀 대대적으로 정말 공격을 하려면은 몰래 이제 하는 게 어떻게 본다면 더 효율적일 수도 있고, 이런 거 다 따져봤을 때 이거 약간 좀 약속 대련 아닌가 이런 지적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시나요, 이거?
아니요, 약속대로는 될 수가 없어요.
어,
이게 미국과 이란이라면 약속대련이 가능합니다.
서로 이제 치고받고 하는 거라면.
예, 이게 솔레이마니를 폭사시켰잖아요. 바그다드 공항에서.
그리고 이란은 거기에 대한 보복으로 이라크 미국 기지를 때렸지 않습니까? 그때 미국한테 알려줬잖아요.
네네.
그게 약속 대련이에요. 근데 이스라엘하고는 그 약속 대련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은 뭘 알렸냐면 공격 72시간 전에 주변 국가들과 이웃 국가들에게 알렸다라는 거죠. 특히 미군 기지가 있는 국가들에게는 미군이 만약에 참전한다면은 좋지 않다라는 메시지까지 보냈다는 겁니다.
아, 다칠 수 있다, 너희도.
예. 그러면은 미국도 그 경고를 받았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군 기지가 있지만 미군 기지에서 비행기를 띄우면 그 나라 영공을 쓰니까 이란 말은 그 영공 못 쓰게 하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그랬었는지 쿠웨이트하고 카타르는 지속적으로 자국 내에서 미군들이 영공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이란 공격하는데 안 된다. 그 얘기를 했었고. 근데 거기에 지금 하나 이란한테 미운 털이 박힌 나라가 요르단입니다.
요르단이요.
예. 요르단에도 미국 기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날아가는 이란의 공격을 요르단에서 몇 개 차단했어요.
아, 격추를 한 거네요, 그러면.
예, 그 미사일, 그러니까 드론을 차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쪽에서는 요르단을 엄청나게 칭찬하죠.
아.
드디어 요르단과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군사협력이 이루어졌다. 근데 이란은 이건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친이란 사이트에서 짤로 돌아다니는 거는 요르단 국왕이 군복을 잘 입거든요, 공군복을. 근데 거기에 여기에 국기가 이스라엘 국기예요. 예, 그런 짤이 돌아다녀요, 요즘. 요르단 가만두지 않겠다. 이란도 요르단에 대해서는 지금 날카롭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르단도 이제 시간 문제네요. 이란이 폭격하는 거는.
예, 또 그러면 요르단에 있는 미군 기지 폭격하겠다는 겁니다. 예, 지금 그 이란이 예전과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달라진 게 뭐냐면 실제 이란은 계속적으로 이스라엘에 당해왔거든요. 많은 혁명수비대 장교들이 죽었어요. 시리아에 있는 장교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가장 극기는 12월 달에 고위급 군 관계자가 12월 달, 1월 달 다 죽었거든요. 그럴 때도 이란이 본때를 보여주겠다는 말만 하지 한 번도 뭐 행동을 한 적이 없는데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나선 거거든요. 더 놀라운 거는 이번 공격이 실질적으로 그동안 이란이 보여주었던 전략적 인내. 참고 싶어서 참는 게 아니라 큰 목표를 향하기 위해서 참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략적 인내, 우리가 뭐 그런 얘기 많이 쓰는데 전략적 인내라는 정책을 쓰면서 참아왔는데 사실 비아냥도 받았어요. 야, 니들은 공격을 받고도 맨날 이스라엘 욕만 하고 비판만 하고 엄포만 놓지 뭐 한 번도 한 적 없냐.
아.
사실 그러한 비난이 이란 내에서도 사실 있었어요. 예. 그런데 이번에는 과감하게 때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란의 혁명수비대 최사령관인 살라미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제는 우리의 셈법이 달라졌다. 예, 이스라엘을 대하는 셈법이 달라졌다. 이 새로운 셈법으로 앞으로 이스라엘을 대하겠다고 그랬으니까 이스라엘이 참지 못하고 때리면 이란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얘기가 계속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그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지난번에도 나와서 말씀하셨다시피 뭔가 이 하마스 이슈로 인해서 이번에 한번 쫙 정리를 해야 되겠다. 약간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막상 칼을 꺼냈으니까 이란도 좀 손보고 여기저기 손보고 싶어 한다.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가 빙의돼서 제가 얘기를 한다면요, 이런 거예요.
네네.
아마 대량은 맞을 겁니다. 하마스가 공격을 했지 않습니까? 생각지도 않은 공격을 맞았잖아요. 깜짝 놀라서 하마스를 이제 끝내야겠다 생각을 했죠. 예, 끝내야 되는 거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 하마스만 끝낸다고 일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헤즈볼라도 있어요. 헤즈볼라는 얘네들은 하마스보다 더 세요. 근데 얘네들 때문에 북쪽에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얘네들이 계속 미사일 쏘고 뭘 집어 던지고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반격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이스라엘과 레바논 국경이 불분명한 데다가 우리처럼 남북 사이에 비무장지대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로 치면 철책선 근처에 가까운 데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계속 미사일이 왔다 갔다 하니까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살 수가 없죠.
예. 그래서 거기 지금 이스라엘 북부 쪽에 국경 쪽에 사는 주민들이 최소한 8만에서 20만 명이 지금 피난 나와 있어요.
어.
그럼 이스라엘로서는 하마스를 정리한 다음에 헤즈볼라를 정리하지 않으면 하마스처럼 헤즈볼라가 또 하면은 이것도 골치 아프니까, 그러면 이왕 칼을 뺐으니까 헤즈볼라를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헤즈볼라가 말을 안 들어요. 왜냐면 헤즈볼라한테 야, 니들 올라가. 리타니 강이 있거든요. 리타니 강 위로만 올라가. 그러면 일종의 그 완충지대가 생겨요.
그러네요. 강 위로 올라가면.
예, 헤즈볼라는 야, 그건 비현실적이다. 이미 거기에는 헤즈볼라의 중요한 군사기지를 다 만들어놨으니까 안 올라가겠죠.
어.
그러면 이스라엘로서는 이거 정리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는 거죠. 정리를 하는데 얘네들이 누구의 지원을 받습니까? 이란의 지원을 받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이란을 때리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그러면 어차피 헤즈볼라를 정리하면 이란도 끼어들 수밖에 없고, 그리고 네타냐후의 정말 항상 하던 얘기, 이란 핵시설을 반드시 부시고 싶은 거예요.
음.
근데 이스라엘 혼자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끌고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헤즈볼라를 계속 싸워두고 힘들게 하고, 그럼 이란이 어쩐 면에서는 도와줄 수밖에 없는 거고, 사실 그래서 헤즈볼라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란한테 우리 돕지 마라, 나 혼자 싸울 수 있다 얘기한 거고요.
아.
확전을 원하지 않아요.
아, 헤즈볼라도요?
이란도, 예, 헤즈볼라도 이란이 다치는 거 원하지 않아요.
어. 아.
끼어들어가지고 일이 확전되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계속적으로 확전을 원하는 거고, 그래서 아마도 영사관 공격이라는 무리수를 둔 게 아닌가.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이해가 안 가요. 둘 중에 하나예요. 정말 그동안 이란이 두들겨 맞아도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이번에도 한번 때려보자. 근데 때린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4월 1일 날 5시경에 시리아 영사관을 때렸거든요. 이란 영사관. 근데 그 전에, 그 전날에는 이라크에 있는 이슬람 저항군에서 드론을 날려서 갈릴리 지역을 공격하려고 그랬고요. 그리고 4월 1일 당일에는 이스라엘의 가장 남쪽에 있는 에일라트 항구가 있는데요. 에일라트 항구에 해군기지가 있습니다. 해군기지를 공격하는 드론이 이라크에서 날아왔어요.
이라크에서요.
네, 이라크에서.
그러니까 이란은, 그러니까 방법은 그거예요. 그럼 이라크를 때리면 되는데 이라크 뒤에 이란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
그러면 이번에는 도저히 못 참겠다고 때린 건데, 여기가 이제, 이게 이제 터닝 포인트인데, 화가 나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때렸다가 한 표.
아.
또 다른 한 표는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의도적으로 때린 거야. 그 영사관이 중요한 걸 왜 모르겠어. 그러면 그동안에 이란 군인들이 영사관에 있었을 때 안 때리고 나왔을 때 때린 것도 있는데, 그 모를 리가 없다 이거죠.
이스라엘의 정보력이면 당연히 알고 때렸을 것 같은데요.
네, 알고 때렸을 것 같아요. 그러면 때렸다. 그러면 왜 때렸느냐? 전쟁을 더 길게 가고 확전을 원해서 그런 게 아니냐. 예. 그래서 두 가지 설이 엇갈리고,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의 비판적인 지식인들은 지금 지도자가 이스라엘을 더 어려운 상황을 몰고 간다. 이건 지도자의 품격이 아니다라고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학자들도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실수는 영사관은 때리면 안 되는 거였어요. 영사관은 1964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외교 관계에 관한 빈협약, 여기서 공간은 보호돼야 되거든요.
아.
근데 공간 안에서 만약에 뭔가 있었다. 그러면 이건 치외법권 지역을 건드리는 거예요. 대사 집도 마찬가지로 치외법권 지역이에요. 대사 집도, 그러니까 외교관 그 거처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그 앞에서 뭘 한 것도 아니고 그 안을 직접 공격을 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이건 심각한 치외법권을 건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란으로서는 참을 수가 없죠. 이거는 이란 영토에 대한 공격이니까.
그러면 약간 후자 쪽에 무게를 좀 두고 이스라엘이 좀 확전, 이란을 이번에 끌고 들어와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의 최종 목적은 핵시설을 파괴하는 거다, 이란에.
네. 네. 네.
그런 쪽으로 간다라고 한다면은 이스라엘이 또 최근에 나온 거 보니까 끔찍한, 뭐 확전은 원하지 않지만은 끔찍한 보복을 하겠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결국엔 또 이스라엘이 공격을 할 거고 이번 전쟁 양상이 어떻게 흘러갈 걸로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이 혼자 핵시설 못 때려요.
이란의 핵시설이요.
네, 혼자 못 때려요. 미국이 도와주지 않으면 못합니다. 근데 미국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도와주지 않을 거다. 예, 공격을 도와주지 않을 거다. 그리고 이번에 미국이 이스라엘의 방공망을 굉장히 도와줬잖아요. 도와준 이유도 보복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아.
이렇게 도와줄 테니까 보복은 하지 말아라. 예, 근데 보복을 나선다 그러면 미국은 우리는 도와줄 수 없다, 보복은. 그러면 이스라엘을 혼자 해야 되거든요. 이스라엘 혼자 핵시설 때리기 어렵습니다. 아무리 안전하게 운행을 하더라도 폭격기가 이란까지 갔다가 오기가 만만치 않아요. 공중급유 없이.
아.
예.
거리가 좀 상당하군요.
예, 2000km는 되잖아요. 회피하면서 가야 되고. 더 문제는 뭐냐면, 이거는 이제 그 영국, 전직 영국의 MI6 정보원이었던 알라스테 크루크라는 그 분이 한 얘기인데, 본인은 직접적으로 이란의 핵시설을 갔다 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보고 온 것으로는 때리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예요.
상당히 좀 은밀한 곳에 깊숙이 있다.
예, 깊숙이 있고, 그리고 핵시설이 한 개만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죠.
여러 개가 있다.
예, 그래서 지금 그거를 비행기로 때리기도 어렵고, 그런 미사일은 있긴 한데 이스라엘의 미사일이 있겠습니다. 제리코라고요. 근데 그거는 핵탄두를 싣고 공격을 받을 때를 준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상태에서 쓰기는 그렇고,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영공 문제 없이 잠수함에서 때리는 건데, 이스라엘의 잠수함은 미사일을 많이 탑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대규모 공격은 어려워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어떤 형태의 공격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가장 효과적인 거라면 뭐 이란을 본토를 안 때리고 이란의 지원을 받는, 소위 말해서 서구가 얘기하는 프록시들 있지 않습니까? 뭐 이라크의 저항대라든지 뭐 시리아 쪽이라든지 이쪽을 때릴 가능성을 저는 더 높게 봤는데, 근데 공격을 너무 심하게 받아가지고 그거 갖고는 뭔가 확실한 보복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예.
그럴 것 같은데요.
그럼 또 다른 생각해보면은 좀 사보타지 비슷하게 폭격기 이런 거보다도 이스라엘이 잘하는 거, 이란의 시설을 파괴하는 거,
아, 서로 이제 시설을 파괴하는.
네, 군사시설 아니면 뭐 드론 공장 그런 걸 할 수 있겠고요. 그럼 아니면 정교한 드론을 날려서 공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란이 이스라엘이 어떤 형태로 공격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공격을 할 것 같아요. 예, 일단 공격한다고 천명을 했고, 근데 안 하기도 그렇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얘기를 합니다. 네타냐후 총리의 성격을 아는 사람들은 네타냐후 총리 성격에 안 하는 리가 없다. 안 하려고 하더라도 그 내각에 있는 두 강경파, 극우파 장관 두 명, 재무장관 스모트리치와 그 다음에 그 안보장관인 이 벤 그비르, 이 사람들이 아주 강경이거든요, 극우. 이 사람들 때문이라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보복을 하지 않고 그냥 참는다를 이 사람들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네타냐후 정부에서 안 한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나 신경질 나, 나 이 사람들하고 같이 정부 못하고 던져버리면, 그러니까 그 사람들 때문이라도 할 수밖에 없는 게 아니냐, 그런 평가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한다. 아, 그럼 이란이 가만히 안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터닝 포인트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 자체가.
네. 네.
그러면 강대강으로 나간다는 건데.
강대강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이란도. 그래서 아마 지금 이스라엘의 고민 지점이 그걸 거예요. 그러니까 이란은 강대강으로 나가자면 확전을 원하지 않는 거거든요. 확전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이 지금 굉장히 알쏭달쏭한데, 그러니까 결론은 좀 무책임한 답이겠습니다만은 <laughs> 이스라엘이 어느 정도 공격하느냐에 따라서 예, 어느냐에 따라서 이란이 반격을 다시 해서 셈법을 진짜 바꿨으니까 셈법을 또 바뀐 셈법을 할 것인가, 아니면 별거 이 정도는 괜찮다 그러면 다시 전략적 인내심을 발휘할 것인가, 그거는 이제 이스라엘의 공격 강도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미국 입장에서는 사실 둘이 안 싸우는 게 베스트예요.
네.
그냥 이렇게 마무리되고 그래야지 사실 뭐 대선도 있고 하니까 좀 안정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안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네요.
네.
미국은 좀 골치 아프겠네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골치 아프죠. 안 가고 싶죠. 안 가고 싶으니까 이번에 열심히 도와줬다는 거예요.
아, 이스라엘을.
방공망을.
네네.
사실 이스라엘 혼자 방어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란이 이번에 뭐라고 하냐면, 이란의 이번에 적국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미국, 예, 영국, 프랑스, 그리고 요르단.
어.
예, 다섯 나라가 이번에 이란 공격을 막는데 공을 세웠다. 가만두지 않겠다. <laughs> 적이 생긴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만큼 미국이 이번에 이스라엘한테 열심히 한 거는 보복하지 말라고 한 거거든요. 나 이렇게 도와줬으니까 니들 참어. 왜 안 좋아 전쟁을 하는 거. 그건데 그 말을 들을 정부가 아니라는 얘기죠.
이스라엘 자체가.
예, 현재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예전에 이스라엘이라면 그 정도 하더라도 참고 넘어가는 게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이 네타냐후 정부는 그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약간 국민들의 지지도를 받고 있는 건가요? 그럼 네타냐후의 그런 스탠스가?
근데 지금 국민들은 얘기하는 게 우리 교민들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음.
이렇게 공습이 오래된 건 처음 봤다고.
어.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스럽죠. 이란이라는 나라는 언제든지 손을 봐야 될 나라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진짜 부딪히는 거고. 근데 제가 한 가지 재밌는 거는요. 그 뉴욕타임즈의 그 기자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이번에 이란 공격을 두고 이란 정부 당국, 이스라엘 정부 당국자들이 한 얘기들이 그대로 방송으로 나갔더라면 400만 명 정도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떠나려고 벤구리온 공항을 메웠을 것이라고.
어.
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는 얘기죠.
어.
예. 그래서 그 내용이 뭔지는 얘기는 안 했지만 공격과 공격의 파장이라는 게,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받아들인 정도 이런 게 굉장히 심각한 거고, 이번에 이란 공격이 난 다음에도 많은 사람들이 공항으로 막 출국을 했잖아요. 이중 국적자가 많으니까 이스라엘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더 이상 안전한 나라가 안 되기가 어렵다라는 인식이 돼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는 큰 실책이죠.
근데 지금 막 사실 물불 안 가리고 일단 정리 막 서로 싸워서 이기려는 그런 상황이 강하고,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결국엔 이제 도와줬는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니까 그럼 안 도와줘 이런 선택지가 있을 것 같고.
안 도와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미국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그걸 잘 알아요. 안 도와준다 해도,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면은 안 도와준다. 야, 나는 니네 보복작전 안 들어가. 하지 마. 그랬는데 이스라엘이 했어요.
그런데 했는데 그게 엄청나게 일이 꼬여가지고 이스라엘이 코너에 막 몰리게 돼 있어요. 그럼 미국 나서요.
음.
이스라엘은 그건 잘 알죠. 73년 전쟁도 그랬습니다.
아.
73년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일방적으로 밀리기 시작하니까 미국이 10일째 군사 무기 공급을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다 하고 아랍 국가들이, 참전하는 아랍 국가들이 석유, 금수 조치를 해가지고 우리가 그 안에 73년 석유 파동이 난 겁니다.
아.
제발 좀 이스라엘이 저는 공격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일단 이 문제는 다른 건 다 떠나서 뭐 예전에부터 이스라엘, 이란이 우리를 괴롭혔다 뭐 이런 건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 그건 다 당신들 말이 맞아. 이란이 괴롭혔어. 그런데 영사관 공격은 잘못되지 않았냐. 예, 국제법 위반인데.
음.
그러면 잘못한 게 있으니까 먼저 문제를 일으켰으니까 참는 게 맞지 않느냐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전쟁이 <laughs> 확전이 되면
아.
아무도 우리 세계 경제 상관없는 일이면 아예 뭐 싸우던 말던 니네 알아서 싸워, 죽이든 말던 니네들 승자만 하나 만들어서 와 그러겠는데, 전쟁이 나서 이쪽 지역이 확전이 되면 세계 경제가 마비되잖아요.
어. 그러네요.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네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어.
이란은 그러면 뭐 딱 나오는 답이 호르무즈 해협 막는다는 얘기 이미 나왔고, 호르무즈 해협 막겠다 그러면 호르무즈 해협으로 하루에 통과하는 석유량이 얼마나 되는 줄 아세요? 최소 2천만에서 2,200만 배럴이에요. 우리가 하루에 270만 배럴, 280만 배럴 정도 수입하는데 그중에 60%가 호르무즈 해협으로 들어옵니다. 호르무즈 해협으로 들어오는 게 아시아라고 하는 게 70%예요. 아시아 경제는 마비되면, 아시아 경제만 마비되면 전 세계 경제가 마비되죠. 그러면 이제 뭐 유튜브 방송 못 찍어요. <laughs> 전기비 너무 비싸져요. 이거 최악입니다.
와. 재앙이네요, 재앙 진짜.
재앙이에요. 지금 안 그래도 우리 뭐 고물가에다가 환율, 고환율에다가 고유가까지.
어. 아.
오, 근데 그 유가가 이게 얼마가 될지 가늠이 안 돼요.
야.
네, 뭐 2,000원은 당연히 넘는 거고 어떻게 될지 당연히.
어.
그래서 이제 그게 세계 경제를 위해서라도 더 이상 이제 여기서 끝내자. 여기서 끝냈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스라엘이 안 끝낼 거란 말입니다.
교수님을 앞으로 자주 모실 수밖에 없다는 그런 <laughs> 불길한 예감이.
아, 제가 안 나와야지 세계의 평화, <laughs> 중동의 평화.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